떼떼떼떼떼. 손목이 낫겠어. 손목으로 가자. 뭐든 발전이 되는, 야, 이게 참 아름다운 모습인 것 같아요. 괜찮네. 야, 이거는 내가 생각했지만 이건 참 괜찮다 이거. <laughs> 안녕하세요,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 이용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고추 끈을 띄려고 하는데, 기존에는 그냥 손으로 했어요. 고추끈 띄는데. 근데 이제 그 여기저기 영상을 보니까 PVC 막대도 이용하고 뭐 여러 가지 또 이제 아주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뭐 다 장단점이 있겠지만 저는 여기서 조금 응용을 해가지고 뭐 저만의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나 살짝 막대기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, 그냥 막대기 하나 이렇게 딱 끊어서 하는 건 아니고, 일단 재료 말씀드릴게요. 자, 뭐 재료는 요거랑 그리고 요거, 이게 뭐였더라? 하우스 조리개인가? 예, 하여튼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돼요. 여기 못 쓰는 고추끈, 아니 고추대. 자, 이렇게 고추대 뭐 끝에 부러져 가지고 안 쓰는 거 하나 가지고 요거 끄트머리 살짝 잘라 가지고 간단하게 자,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길이는 대충 한 8길이 정도? 자, 잘라주고 나머지 한쪽은 요만큼. 자, 이렇게 됐죠? 요거를 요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해서 묶어 줄게요. 이렇게 하면 끝! 아, 여기다 한 가지 더. 요거를 살짝 이쪽에 끈을 달아줘서 손을 놔도 떨어지지 않게 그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뭐 하다가 딱 놔도 이제 뭐 어디 도망 안 가게. 오케이. 자, 그럼 고추끈 띄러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자, 만들어 온 거 일단 얘는 조금 뒤쪽으로 가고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도록, 요거는 딱 돼요. 자, 이제 먼저 이 고추끈을 먼저 고정. 잡고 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서 딱 잡고 하나 둘 당겨주세요. 한번 빼고. 아, 이거 처음 시도하는 거라 빠르진 않아요. 자, 다시 가고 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 잡고 착착. 아이, 좋아. 자, 빠져봐. 당기고 다시 또 떼데데데데 떼데데데데 걸고 빼고. 자, 저는 지금 촬영을 혼자서 하면서 고추끈을 띄려다 보니까 조금 어설퍼요. 아, 옆에서 누가 찍어줬으면 참 좋겠네요, 이럴 때. 차차. 괜찮네, 이렇게 하니까. 예? 아, 좋죠. 아, 좋아. 기가 막히네. 얘는 이제 팽팽한 게 유지가 됩니다. 괜찮네, 이거. <laughs> 아, 좋아. 아, 그냥 혼자 하면서 혼자 감탄하고 아주 그냥 생쇼를 해. <laughs> 이게 조금만 숙달되면은 허리를 굳이 안 굽히고도, 예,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오. 근데 숙달 될 정도로 제가 고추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<laughs> 고추 농사 크게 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하시면 엄청 좋긴 좋겠네요. 와.
이게 기존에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저기 영상에서 보면 봤을 때에는 이런 관이 있으면은 이 고추끈을 이 관 안으로 집어 넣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, 그것도 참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 처음에 그거 생각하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이디어 끝내줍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불편한 점이, 이게 고추대가 있으면은 이렇게 끈이 안 떨어지니까 이렇게, 요걸 통째로 이렇게 돌려야 되거든요. 저는 그 아이디어는 참 좋았는데 거기서 조금 불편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봤는데 괜찮네, 이렇게 해도. 하여튼 연구와 개발로 뭐든 발전이 되는, 이게 참 아름다운 모습인 것 같아요. 하여튼 그 처음에 그 아이디어를 딱 고안하신 분은 야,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. 어떻게 그런 생각했는지 몰라. 근데 누가 그걸 처음에 생각했을까? 그건 참 궁금해요. 유튜브 영상 보면은 파이프에 이제 그런 거 딱 해가지고 하는 게 여기저기 이제 많이 볼 수는 있는데, 야, 처음에 그걸 생각하셨던 분이 누굴까? 네, 참 궁금합니다. 아우, 잘 되죠. 이렇게 하니까. 예, 중간에 걸리는 것도 없고. 괜찮네. 야, 이거는 내가 생각했지만 이건 참 괜찮다, 이거. <laughs> 얘가 보이네. 이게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그냥 손목에 다는 게 낫겠다. 손목이 낫겠어. 손목으로 가자. 너무 걸리적거린다. 급수정 중입니다. 네, 얘는 매는 것보다는 손목에 하는 게 낫겠네. 됐어. 오케이. <clears throat> 먼저 이제 여기 딱 끈을 묶어주고요. 바인더 끈은 두 번 묶을 필요 없습니다. 한 번만 묶으면 이렇게 돼요. 자, 이제 갑니다. 조금 멀리서 이제. 자, 이렇게 와서 여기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당겨서 당겨주고, 이렇게 당기면은 지금 이 선은 느슨해도 이쪽은 팽팽해요. 풀리지가 않아요. 자, 빨리 하면 이렇게.
고추가 확실히 올해는 비료를 많이 하고 추비로 하고 그랬더니 너무 연해. 자랑이 엄청 잘 자랐는데,
연하면은 부러지지, 바람 불면 부러지는 거 아니야?
아니, 약하지.
그 정도는?
그치? 바람이 세면은 부러질 수도 있고, 또 이렇게 연하면 연하고 약하면 <clears throat> 병충해에 또 약하지. 특히 병에 약하지. 그러니까 이제 방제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. 비료를 많이 하면은 잘 크고 뭐 수확량은 늘어날 수는 있는데 그만큼 약해서 또 약을 많이 해야, 농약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. 장단점이 있죠. 뭐. 지금 엄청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이렇게 왔으면은 돌아서,
내가 그려줄까?
그지? 돌아서 이제 지그재그 했던 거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번에는 먼저 번에는 세 바퀴였고 이번에는 두 바퀴가 되지. 하나, 둘. 두 바퀴만 해도 이게 걸릴 정도. 그래서 한번 당겨주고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돌아와서 밑으로 내려갔다가 들어갔다가 내려와서 하나, 둘. 여기서 한번 당겨주고. 자, 요렇게 지금 고추끈을 다 묶었습니다. 요런 간단한 도구 하나. 일단 요렇게 이제 막대기 요걸 가지고 이제 고추끈을 처음에 이제 고추끈을 묶는 거를 이제 고안하신 분, 이분 참 머리 좋으신 것 같아요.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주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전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보완을 했죠. 자, 요렇게 고추끈을 이 안으로 넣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고리 하나로 해서 마치 그런 효과도 되면서 조금 더 이제 묶기 편하고, 해보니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추끈 묶으실 때 이런 못 쓰는 막대기 하나 해가지고 끝에다가 고리 하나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생각보다 아주 좋아요. 허리도 거의 안 구부려도 되고 고추끈도 짱짱하게 묶을 수 있고, 뭐 중간에 끈이 살짝 느슨해지거나 뭐 이럴 일도 없습니다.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이제 팁 관련해서 제가 조금 더 발전시켜서 이렇게 영상을 또 남겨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